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브리츠 블루투스 스피커 BZ-SL30은 휴대성이 뛰어나며 깔끔한 디자인과 강력한 음질이 돋보입니다. 다양한 활용도와 만족스러운 배터리 성능으로 좋은 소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브리츠 레트로 TWS 블루투스 스피커는 30W의 강력한 사운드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 음질 모두 만족을 줍니다. 충전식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에도 적합합니다. 3위입니다. 브리츠 프리미엄 블루투스 스피커 BZ-JB5606은 디자인과 분위기를 강조한 제품으로 만족스러운 음질을 제공합니다. 다만 전원 버튼 불량이 아쉬운 점입니다. 가격 대비 가치가 있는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브리츠 멀티 블루투스 스피커 바시언은 작지만 강력한 사운드를 자랑하며 리모컨과 다양한 기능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야외에서도 음악과 FM 라디오를 쉽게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브리츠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BAMK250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만족감을 줍니다. 블루투스와 라디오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야외에서도 유용하며 휴대성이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